이렇게?
시아후! 안녕하세요, 시아투입니다. 오늘 시아가 공원에 왔는데요. 햄버거 정말 맛있었어요. 그럼 보실까요?
맛있어?
고고!
아빠 보여?
아,
아빠도 햄버거. 응?
아빠는 비무방을 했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오! 오!
엄마, 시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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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공원에는 놀이터도 있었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놀이터다. 높이? 얼마큼 높이? 10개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박자 맞춰서. <laughs> 띠용. <laughs>
아빠랑 같이 맨발 공원인데 진짜 아팠어요.
일로 오세요. 봐봐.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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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가? 야, 어디가? 저 흙밟으로 가자. 흙밟으로. 흙밟으로. 어.
이거 흙이 왜 딱딱하지?
느낌이 어때?
좋아.
느낌 좋아?
근데 여기서
미끌미끌하지? 걸어가 볼까 우리?
응. 엄마도 여기 오면 좋겠다.
엄마도 오면 좋겠어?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야, 안 돼! 야, 조심. <laughs> 야, 엉덩이 봐봐, 씨야.
여기는 비행기가 진짜 많았어요.
우와, 비행기 엄청 많지?
이거부터 타도 될 거야?
헬리콥터 탈 수 없을 것 같은데? 보자.
손잡이도
우와. 우와. 탈 수는 없나 봐. 잠겨있어. 탈 수는 없어, 시아야.
가는 거 무서워.
아, 밑에 바퀴가 무서워. 넘어질까봐. 안 넘어지게 잘 해놨어. 안에 봐봐, 여기.
나는 몰라.
으쌰!
야, 젖었는데 어떡하지?
괜찮아. 봐봐. 우와. 저 조종기 봐봐, 안에. 신기하지?
응.
우와.
묻었는 거 어떡하지?
괜찮아, 닦으면 되지.
여기 보소가 있었는데 여기 신나게 놓았는데 엄청 시원했다야.
우와. 엄청 세다. 장난 아니다. 와, 차고. 오! 무지개 생긴다, 쟤. 무지개 생겨. 가운데까지 갔다 오기. 누가 먼저 갔다 오나? 준비, 시작! 아, 차가! 이렇게? 이렇게? 예!
알았어. 이렇게?
오늘도 제게 보여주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